자, 이거는 음, 지엑스가 사인이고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야. 근데 지엑스는 이제 사인이라고 완벽한 식이잖아. 자, 이 조건을 한번 보자고. 음, 가 조건에 보면 g에다가 a 파이를 집어넣어서 제곱하면 일이 되더라 이거야. 그러면 이 다시 말하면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만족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면 사인에 a 파이를 집어넣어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는 경우는 a가 요 상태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거니까 에, 자, 일단은 아, 하나씩 하나씩 따로 따로 해볼게. 자, 일이 되는 경우, 그러면 a 파이가 얼마가 돼야 돼? 당연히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지. 혹은 뭐 이 파이 더하기 뭐 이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되겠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니까 a가 얼마야? 이분의 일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sin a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는 a 파이가 이분의 삼 파이가 돼야 되죠. 왜 그러냐면 그림 한번 이렇게 그리면 사인 그림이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그 일이 될 수 있는 거는 여기가 일이 되잖아. 여기. 그제? 요 이분의 파이. 여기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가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a가 얼마 나오냐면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음, 자, a는 결국 이분의 일하고 a는 이분의 삼 두 가지가 나오니까 요걸 가지고 f를 작성을 해봅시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 x의 제곱에 ax가 아니라 이분의 일 x 플러스 b 이렇게 생긴 게 하나가 있겠고, 또 하나는 x제곱에 이분의 삼 x 플러스 b 이렇게 생기겠지. 자, 여기서 보면 영에서 이 파이 사이에 f에다가 g를 실어 넣은 거야. f에다 g를 실어 넣었는데 fx 이렇게 생겼잖아. 그 모든 근의 합은 이분의 오 파이다 이렇게 돼 있지. 자, 음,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이제, 여기가 들어가는 게 이제 sin x가 들어갈 거란 말이야. 어쨌든 간에, 음, 여기에서 보면은, 자, 자, 요게 제로가 되는 위치, 제로가 됐을 때 여기에 근을 예를 들어서 알파하고 베타가 더한다고 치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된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 알파하고 베타를 둘을 더해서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는 어, 여기서 잘 보면은 이 알파라는 값이 이렇게 합성돼서 들어간 거니까 이게 sin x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거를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놔볼게. 자, 여기가 제로죠. 자, f에 여기가 음, gx니까, 그죠? gx니까 gx 사인이잖아. 그치? 이게 sin x의 제곱, 아, x는 sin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sin x 플러스 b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게 제로가 되는 근은 sin 엑스 원 sin 엑스 투. 그러니까 요거를 알파로 놓고 요걸 베타로 놓겠다 이런 얘기야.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냐면 알파가 나오고 베타가 나왔는데 알파 베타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 더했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여기서 말하는 알파 베타가 뭐냐면 어, sin 엑스 원, 그제? 요거를 하나를 알파로 놔. 그 다음에 sin 엑스 투 요거를 베타로 놓자고. 그래서 요 둘을 더했더니 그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야. 자, 그러면 사인의 그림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사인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사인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 보면 이 영에서 이 파이 사이니까 사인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고 하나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사인, 이게, 이게 사인 그림인데 sin x가 알파인 경우와 베타인 경우와, 그럼 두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이렇게 알파가 베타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릴 수가 있어. 자, 이렇게 한 선. 오, 이거 뭐지? 이렇게 한 선. 자, 이렇게 또 한 선. 요거를 베타라고 보고 요걸 알파라고 봐봐. 자, 지금 이렇게 만족하지. 그럼 봐봐. 여기서 음, 지금 요 상태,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잖아. 그러면 알고 있겠지만 여기하고 여기 근하고 여기하고 여기 근 네 개가 총 네 개가 있는데, 음, 자, 요거를 여기를 세타라고 본다면 여기 부분, 여기 요거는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세타면 여기서 여기까지도 세타니까 여기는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얘는 파이 플러스 세타, 그다음 파이 플러스 세타, 이쪽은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 다 합치면 이게 삼 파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하면 삼 파이, 얘하고 얘를 더하면 삼 파이. 그러면 삼 파이하고 삼 파이 하면 육 파이가 되는데 이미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를 넘었으니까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어느 하나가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가야 돼. 자, 그러면 여기, 자, 여기를 세타로 보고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보고 요거 요거 더하면 여기가 요거 합은 파이가 되잖아. 근데 여기는 이미 또 아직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사, 어, 삼 파이가 되니까 여기 파이가 되니까 합치면 사 파이가 되잖아. 근데 이분의 오 파이를 넘어선단 말이야. 그럼 이것도 아닌 거야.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느냐? 자, 여기는 이대로 있는 거는 좋은데 얘가 여기를 접해야 돼. 여기를 접하면 자, 요 부분 <clears throat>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삼 파이야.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를 더하면 여기 세타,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니까 요거하고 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세타와 이분의 삼 파이를 더하니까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근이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상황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오 파이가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이분의 오 파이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아, 자, 어, 이게 이제 알, 알파가 됐은 요 상황하고 여기는 요건 플러스잖아, 그지? 요거는 마이너스야. 그럼 둘을 곱하면 어떻게 되지? 알파 베타는 영보다 작아야 되잖아. 자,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얼마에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었더니 알파 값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을 알았잖아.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을 알았어. 그치? 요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여기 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분의 일 플러스 b 이렇게 생기고, 그렇죠? 맞죠? 어때? 그게 제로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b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지. 그치? 자, 근데 여기서는 봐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b 이게 제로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집어넣으면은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이니까 이분의 이분의 일 플러스 b equal 제로니까 b는 이분의 일 나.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제로가 될 수 있는 알파 베타를 곱하면 그게 b인데, 알파 베타는 현재 지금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가 나온 상태니까 음수가 나와야 되는, 지금 이분의 일의 양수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 경우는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경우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는 x제곱에 이분의 일 x 플러스 아까 b가 얼마 나왔지? 여기다 마이너스 다시 계산할게요. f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b equal 제로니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니까 에프이는 사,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니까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구다 이렇게 나와서 답이 사 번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문제가 사뭇 어려워요. 그러니까 요거 잘 판단해서 하십시오.